제오 장 엑셀을 이용한 데이터 처리. 엑셀은 대차 대조표, 성적표 작성, 고객관리 등과 같이 행과 열로 구성된 데이터의 분석에 유용하게 활용되고 있는 대표적인 스프레드시트로 데이터 분석, 그래프 표현, 데이터베이스 관리 도구 등 다양한 기능을 갖고 있다. 이 장에서는 엑셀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인 데이터의 입력과 수정, 함수 이용 방법, 데이터 분석 도구를 이용한 분석 등에 대해서 살펴본다. 엑셀이란 무엇인가? 개인용 컴퓨터가 보편화되기 전에는 간단한 수식의 계산, 표 작성, 데이터 분석 또는 그래프의 표현을 위해서 포트란이나 파스칼 등과 같은 프로그램 언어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번거로운 작업을 해야만 했다. 그러나 개인용 컴퓨터가 보편화되면서 스프레드시트가 등장하여 이러한 작업들을 간편하게 처리할 수 있게 되었다. 스프레드시트는 컴퓨터에서 계산, 데이터의 관리 및 검색, 그래프의 작성, 도표 작성 등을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하는 응용 프로그램이다. 처음에 스프레드시트는 대차 대조표와 같은 회계 계산에 주안점을 두고 만들어졌지만 점차로 여러가지 수식 계산 기능, 그래프 기능, 도표 작성 기능, 통계 분석 기능을 강화하여 발전되었다. 일반적으로 스프레드시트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과거 손으로 작업하던 경우에 비해서 여러가지 장점이 있다. 먼저 수작업에 의존하여 계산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불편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을 반복해야 하는 일이 많았고, 작성된 서류의 보관과 관리 그리고 서로 간의 연결성을 살리는 일이 매우 어려웠다. 그러나 엑셀로 이러한 작업을 하면 엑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수식을 활용할 수 있고 자료의 연결과 수정이 쉬워서 반복되는 작업인 경우에는 매크로 기능을 이용할 수 있어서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하다. 또한 엑셀에서 제공하는 강력한 그래픽 기능과 다양한 통계 분석 도구들을 활용하면 문서의 작성, 데이터의 분석, 데이터의 관리 등을 통합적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엑셀에서 제공하고 있는 주요 기능은 다음과 같다. 스프레드시트 프로그램에서의 기본적인 기능. 엑셀은 기본적으로 대차대조표, 성적표, 고객관리, 재고관리 등과 같은 행과 열로 구성된 데이터를 분석하는 데 유용하게 활용된다. 특히 사용자가 수식을 정의하여 사용할 수 있고 엑셀에서 제공하고 있는 많은 함수를 활용하여 효과적으로 분석할 수 있다. 또한 다양한 서식을 통해 알기 쉽고 보기 좋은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다. 데이터의 통계 분석 기능. 엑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통계 분석 도구는 데이터의 분석에 쉽게 활용될 수 있다. 또한 연립방정식의 풀이 및 최적화 문제 해결 기능 등을 활용하여 실제 업무상의 여러 문제들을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 그래프 표현 기능. 엑셀을 이용하면 얻어진 데이터에 대해서 원그래프, 막대 그래프, 꺾은선 그래프 등 다양한 그래프를 손쉽게 작성할 수 있다. 데이터를 분석할 때 단순하게 데이터의 분석 결과만을 제시하지 않고 분석 결과와 더불어 알맞은 그래프를 함께 보여준다면 훨씬 효과적일 것이다.
데이터베이스 관리 도구로서의 기능. 엑셀을 활용하면 얻어진 데이터에 대해 레코드의 관리, 탐색, 정렬, 자동 필터, 보고서 작성 등의 작업을 할 수 있다. 또한 자동 필터 기능을 활용하여 복수의 레코드나 필드를 중심으로 여러 조건을 만족하는 데이터를 정렬할 수 있고, 피벗 테이블 기능을 활용하여 손쉽게 범주형 데이터를 정리 요약할 수 있다. 엑셀 기초 활용. 엑셀을 시작. 엑셀을 시작하려면 윈도우의 바탕화면에서 화면 하단의 작업 표시줄의 시작, 엑셀을 클릭하면 된다. 다른 방법으로는 윈도우 바탕화면에 있는 프로그램의 단축 아이콘을 등록시켜 사용할 수 있다. 엑셀을 실행하면 그림 오의 일과 같은 엑셀 초기 화면이 나타난다. 엑셀의 초기 화면은 여러 개의 화면으로 구분되는데, 화면의 제일 위에 위치하고 있는 제목 표시줄, 리본 메뉴, 여러 아이콘들의 모임인 도구 모음, 수식 입력줄, 워크시트, 워크시트 탭, 상태 표시줄 등으로 구분된다. 먼저 이들 용어들을 간단히 살펴본다. 제목 표시줄, 엑셀을 실행하여 나타난 화면에서 첫 줄을 말한다. 현재 사용 중인 스프레드시트의 이름이 제목 표시줄의 왼쪽에 나타나고, 실행 중인 엑셀을 닫거나 화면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아이콘들이 제목 표시줄의 오른쪽에 있다. 리본 메뉴. 이전 버전의 메뉴와 도구 모음이 리본 메뉴로 통합되어 원하는 기능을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다. 탭을 선택하면 그 탭의 기능이 그룹으로 묶여 나열된다. 각 그룹에서 원하는 아이콘을 클릭하여 명령을 실행하면 된다. 탭. 이전 버전의 메뉴가 탭으로 제공되며 엑셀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명령이 관련된 기능끼리 분류되어 표시된다. 엑셀의 리본 메뉴 탭은 파일, 홈, 삽입, 페이지 레이아웃, 수식, 데이터, 검토, 보기, 개발도구, 도움말로 구성되어 있다. 그리고 그림 오의 일의 파일 메뉴를 클릭하면 정보, 새로 만들기, 열기, 저장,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인쇄, 공유, 내보내기, 캐시, 닫기, 개정, 피드백, 옵션 같은 문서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작업의 명령들이 제공되고 있다. 상황별 도구 탭. 문서에 삽입된 특정 개체를 선택하면 해당 개체를 편집할 수 있는 이름의 상황별 도구 탭이 나타난다. 그룹, 이전 버전의 도구 모음에 해당하며 각 탭의 명령이 다시 기능별로 그룹이 묶여 있다. 각 그룹 오른쪽 하단의 아이콘으로 마우스 포인터를 가져가면 대화 상자의 모양을 미리 확인할 수 있으며 클릭하면 해당 대화 상자가 실행된다. 아이콘, 아이콘 위로 마우스 포인터를 가져가 잠시 기다리면 도움말과 단축키가 제시된다. 워크시트 창 제어 아이콘, 도움말 창을 실행하면 워크시트 창을 최소화, 창 복원, 최대화, 닫기 아이콘 등이 있다. 워크시트, 엑셀의 초기 화면인 그림 오의 일을 보면 행과 열로 구성되어 있는 작은 직사각형 모양들을 볼 수 있는데 이들 전체를 워크시트라고 한다. 워크시트는 데이터가 입력되고 계산된 결과들이 표시되는 부분이다. 워크시트에서 열은 에이비씨로 표시되어 있고 행은 일, 이, 삼으로 표시되어 있다. 여기에서 열과 행이 만나는 지점을 셀이라고 한다.
각 셀은 에이 일, A와 일이 만나는 위치라는 뜻처럼 셀이 속한 행과 열의 위치에 따라서 셀 주소를 갖는다. 선택된 셀은 두꺼운 테두리에 표시되는데 이를 활성 셀이라고 한다. 사용자는 셀을 선택하여 숫자나 문자 등의 정보를 입력할 수 있다. 수식 입력줄. 수식 입력줄은 엑셀 워크시트의 바로 밑부분에 위치한다. 수식 입력줄은 활성 셀, 선택된 셀의 정보를 보여주고 데이터를 입력하거나 수정할 수 있으며 계산을 위해서 수식을 입력할 수 있다. 그리고 수식 입력줄의 왼쪽에는 이름 상자가 있는데 이것은 활성 셀의 주소를 표시해준다. 워크시트 탭. 워크시트 탭은 워크시트의 아랫부분에 위치한 것으로 각 워크시트의 이름이 적혀 있다. 필요한 워크시트 이름을 클릭하여 이동할 수 있다. 그림 오의 일은 여러 워크시트 중에서 시트 일을 현재 사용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대개 엑셀을 이용해서 작업하는 경우에 하나의 통합 문서 내에서 워크시트들은 서로 연관되어 있고 각 통합 문서는 하나의 파일로 저장된다. 또한 워크시트 화면에는 수평 스크롤바와 수직 스크롤바가 있는데 워크시트가 커서 한 화면에 표시할 수 없는 경우에 이용한다. 상태 표시줄. 그림 오의 일에서 가장 아랫줄을 말한다. 주로 엑셀의 현재 상태를 표시해준다. 예를 들어 엑셀이 새로운 데이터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으면 왼쪽 부분에 준비라고 표시해준다. 통합문서와 워크시트. 엑셀 작업을 할 때 통합문서는 데이터 입력이나 분석 작업을 하여 그 결과를 저장하는 하나의 파일을 의미한다. 보통 통합문서는 워크시트, 차트시트, 매크로시트를 포함하는데 처음 엑셀을 실행하면 워크시트만 나타나고 차트를 작성하거나 매크로를 실행하면 각 차트시트와 매크로시트가 나타난다. 워크시트는 행과 열의 구조를 갖는 많은 셀로 구성된 작업 공간으로 통합문서의 일부분이다. 통합문서를 한 권의 책에 비유한다면 하나의 워크시트는 한 페이지라고 할 수 있다. 기본적으로 하나의 통합문서는 한 개 이상의 워크시트로 구성되어 있고 각 워크시트는 시트로 명칭이 부여되어 있다. 사용자는 필요한 경우에 통합문서에 워크시트를 추가하여 사용할 수 있다. 하나의 통합문서에는 여러 개의 관련된 워크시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워크시트 상호 간을 연결하여 효과적으로 분석할 수 있다. 하나의 통합 문서 내에서 워크시트 간의 이동은 화면 하단의 워크시트 탭에 있는 워크시트 이름을 마우스로 클릭하면 된다. 워크시트는 행과 열로 나누어진 직사각형의 셀을 가지고 있다. 열의 범위는 A, B, C, A, A, B, B, X, F, D까지 만 육천삼백팔십사 개의 열이 있으며 행의 범위는 일부터 백사만 팔천오백칠십육까지 있다.
각각의 셀은 각 셀이 속한 행과 열에 의해 주소를 가지게 된다. 예를 들면 A열의 행에 있는 셀은 에이삼이라는 셀 주소를 갖게 되고 각각의 셀은 셀 주소에 의해서 참조된다. 워크시트의 이름은 기본적으로 시트 일, 시트 이 등의 순서로 주어진다. 만약 워크시트에 특정한 이름을 지정하고 싶다면 워크시트 탭에서 원하는 워크시트 이름을 더블, 더블 클릭해서 바꿀 수 있다. 데이터의 입력. 스프레드시트는 기본적으로 숫자와 문자를 포함하고 있는 직사각형 형태로 입력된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분석 도구라고 할 수 있다. 스프레드시트에서 가장 기본적인 구성 요소는 셀이며 각 셀은 숫자나 문자를 갖는다. 표 오의 일은 삼십 명의 학생에 대한 통계학과 수학에 대한 시험 점수 데이터이다. 워크시트에서 직접 데이터를 입력하는 경우 표 오의 일의 데이터를 워크시트에 직접 입력하는 경우를 살펴보자. 표 오의 일의 데이터를 워크시트에 입력하기 위해서는 표 오의 일의 형태로는 입력할 수 없고 십육 번부터의 데이터를 계속 연이어서 아래로 내려 적은 형태로 입력해야 한다. 데이터를 워크시트에 입력하는 방법은 먼저 입력할 셀을 선택한 다음 데이터를 입력하고 엔터키를 누르면 된다. 다른 방법으로 마우스 포인터를 원하는 셀에 위치한 후 마우스를 클릭하고 난 후 데이터를 입력해도 된다. 셀에는 숫자, 문자, 영문자, 한글, 한자, 특수문자, 함수식 등을 입력할 수 있다. 한편 이미 입력된 데이터를 수정하기 위해서는 수정하고자 하는 셀로 이동하여 직접 데이터를 입력한 후 엔터키를 쳐서 수정을 마친다. 먼저 워크시트의 첫 행에 해당 변수에 대하여 이름을 부여하고 데이터를 입력한다. 각 셀에 데이터를 입력하고 엔터키나 화살표 키를 사용하여 이동할 수 있다. 그림 오의 이는 위에 데이터를 입력하고 워크시트의 이름을 시트 일에서 성적 데이터로 변경하는 것이다. 이미 만들어진 텍스트 파일을 불러오는 경우 엑셀에서는 이미 만들어진 텍스트 파일을 불러서 이용할 수 있다. 그림 오의 삼은 성적 데이터를 한글 이천십팔에서 이용해서 성적 데이터 점 티엑스티라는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는 화면이다. 이 예에서와 같이 일정한 양식으로 데이터를 입력하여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면 엑셀에서 작성된 파일을 쉽게 불러올 수 있다. 이렇게 저장된 파일을 엑셀에서 불러오기 위해서는 다음의 절차를 따른다. 먼저 파일 메뉴의 열기를 선택하면 그림 오의 사와 같은 화면이 나타난다. 여기에서 해당 텍스트 파일이 위치한 곳과 파일 이름을 지정하고 열기를 클릭한다. 이때 나타나는 대화 상자에서 파일 형식을 텍스트 파일로 지정하면 불러올 텍스트 파일을 찾는 데 편리하다. 그림 오와 오와 같은 텍스트 마법사 대화 상자에서 전체 삼 단계의 절차를 밟으면 작성된 텍스트 파일을 엑셀 워크시트에 그림 오의 육과 같이 불러올 수 있다.
데이터의 이동과 복사. 새로운 통합 문서를 작성할 때 가장 기초가 되는 작업은 데이터의 입력과 수정이다. 사용자는 워크시트에서 정보의 입력, 변환, 삭제 및 추가, 함수 사용, 이동 및 복사, 선택하여 붙여넣기 등 다양한 기능을 활용하여 효과적으로 통합 문서를 작성할 수 있다. 원하는 영역 선택 방법. 주어진 워크시트에서 수정, 복사, 삭제, 이동 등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편집할 영역을 지정해야 한다. 엑셀에서 마우스를 사용하여 원하는 범위를 설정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단일 셀의 선택, 마우스나 키보드를 선택하여 원하는 셀로 이동하여 마우스를 클릭한다. 이웃한 여러 개의 셀의 선택, 원하는 범위의 시작 셀에서 원하는 범위까지 drag and drop을 한다. 그러면 시작 셀에서 마지막 셀까지의 범위가 직사각형 모양으로 선택된다. 여러 개의 이웃하지 않은 셀의 선택, 이웃하지 않은 복수의 셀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로 원하는 셀들을 선택한다. 전체 행이나 열의 선택, 행 머리글이나 열 머리글을 마우스로 클릭한다. 데이터의 이동과 복사. 엑셀을 사용하여 통합 문서를 작성할 때 셀의 내용을 복사하거나 또는 다른 셀로 이동하는 경우가 흔히 있다. 원하는 데이터를 이동시키기 위해서는 이동하기를 원하는 셀들을 선택하고 홈 탭의 클립보드 그룹에서 잘라내기를 선택한 후에 이동하여 홈 탭의 클립보드 그룹에서 붙여넣기를 실행하면 된다. 한편 원하는 데이터를 복사하기 위해서는 복사하고자 하는 셀들을 선택하고 홈 탭의 클립보드 그룹에서 복사를 선택한 후에 이동하여 홈 탭의 클립보드 그룹에서 붙여넣기를 실행하면 된다. 행열의 삽입과 삭제. 워크시트를 사용하여 데이터를 정리하다 보면 행이나 열을 삽입해야 하는 경우가 흔히 있다. 사용하고 있는 워크시트에 행이나 열을 삽입하려면 추가하고자 하는 위치를 마우스로 클릭하고 홈 탭의 셀 그룹에서 삽입 또는 삭제를 선택하면 된다. 전체 행이나 열을 제거하고자 할 때에는 먼저 행 머리글이나 열 머리글을 마우스로 클릭하여 행이나 열을 선택하고 홈 탭의 셀 그룹에서 삽입 또는 삭제를 선택한다. 통합문서의 저장과 출력 방법, 저장 방법. 데이터를 입력하는 과정이나 수정하는 과정에 틈틈이 저장하는 것이 안전하다. 작성한 통합 문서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그림 오의 칠과 같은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의 저장 아이콘을 클릭하거나 다른 방법으로 파일 메뉴에서 저장을 선택한다. 출력 방법. 통합 문서가 완성되면 인쇄하기 전에 현재의 워크시트에 출력되는 모양을 미리 확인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현재 워크시트의 모양을 미리 보기 위해서는 파일 메뉴를 클릭하여 인쇄를 클릭하면 오른쪽 창에 미리 보기 화면을 볼 수 있다. 미리 보기를 통해서 통합 문서의 오류를 수정하면 편리하다.
엑셀 함수 사용법. 엑셀을 이용하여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장점 중의 하나는 엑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함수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다. 엑셀을 이용하면 계산기를 사용하지 않고 쉽고 간편하게 여러가지 계산을 할 수 있으며 특히 함수 마법사를 이용하면 엑셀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함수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다. 엑셀 함수 사용 방법. 엑셀에서는 함수를 사용하여 워크시트 데이터를 분석하고 워크시트 값에 대하여 산술 연산 기능, 비교 연산 기능, 문자 연산 기능, 참조 연산 기능 등을 수행할 수 있다. 엑셀 함수의 기능은 일련의 값, 셀 참조 영역, 이름, 함수 또는 연산자들을 사용하여 현재의 값으로 새로운 값을 만든다. 엑셀 함수는 함수의 이름과 함수에 대한 하나 또는 그 이상의 인수로 구성되고 항, 항상 등호로 시작한다. 여기서 등호는 수식의 시작이라는 의미이며 이를 쓰지 않으면 함수 이름이 아니라 그냥 문자로 인식하게 된다. 일반적인 함수의 형식은 다음과 같다. 여기서 함수의 중요한 요소로 함수에 의해 연산되는 값을 인수라 하며 함수 계산에 의해서 산출되는 값을 결과값이라고 한다. 인수는 항상 함수 이름의 오른쪽에 위치하여 괄호 안에 들어가 있어야 하며 함수에서는 인수로 숫자, 문자, 열, 논리값, 배열, 참조 영역 등을 사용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인수들을 더하여 합을 구하는 sum 함수에 대하여 알아보자. sum 씨삼에서 씨오에서 sum은 함수의 이름이고 씨삼 콜론 씨오는 인수이다. 여러 개의 인수를 사용할 때는 인수를 쉼표로 구분해 줘야 한다. 함수 사용 이해. 앞서 제시한 성적 데이터에 대해서 각 개인의 평균 점수를 구하는 과정을 살펴보자. 먼저 디일 셀의 평균이라고 입력한다. 그런 다음에 그림 오의 팔과 같이 디이 셀의 등호 average 비투 씨투를 입력한다. 여기서 등호 average 비투 씨투의 의미는 비투 셀과 씨투 셀에 있는 값들의 평균, 즉 비투 더하기 비투 나누기 이를 계산하라는 뜻이다. 그래서 비투 더하기 비, 씨투 나누기 이를 입력해도 마찬가지 결과를 얻는다. 이와 같이 한 사람에 대한 평균 점수는 쉽게 구할 수 있다. 그렇다면 나머지 사람들에 대한 평균 점수는 어떻게 구할까? 물론 가장 간단한 방법은 각 사람들에 대하여 위의 작업을 반복하면 될 것이다. 하지만 이러한 작업은 굉장히 번거로운 작업이 될 것이다. 이와 같이 반복된 작업이 요구되는 경우 엑셀의 채우기 기능을 사용하면 편리하다. 마우스 포인터를 선택된 셀의 오른쪽 하단 경계 영역에 위치하면 마우스의 포인터는 검은색 십자 표시, 채우기 핸들가 된다. 그림 오의 구. 이때 원하는 위치까지 drag and drop을 하면 나머지 사람들에 대한 평균 점수를 쉽게 계산할 수 있다.
다른 예로 논리 함수인 if문을 사용해서 통계학 점수가 육십 점 이상인 사람들은 합격, 육십 점 미만을 받은 사람들은 불합격으로 표시하는 방법을 살펴보자. if문은 주어진 조건을 평가하여 참인 경우와 거짓인 경우에 어떤 값을 표시해준다. if문의 사용 방법은 다음과 같다. 먼저 이일 셀에 변수명으로 합격 여부라고 입력하고 이이 셀에 등호 if 가로 디이 오른쪽 등호 육십 큰 따옴표 합격 콤마 큰 따옴표 불합격 이라고 입력한다. 나머지 셀은 채우기 기능을 이용하여 쉽게 처리할 수 있다. 그림 오의 십일. 함수 마법사 이용. 수식 입력줄은 워크시트의 셀에 대한 정보, 선택된 셀의 데이터 값이나 수식 등을 보여주고 셀의 복잡한 수식을 쉽게 입력할 수 있도록 한다. 엑셀에서 함수의 입력은 수식 입력줄에서 직접 입력할 수 있지만 함수 마법사를 이용하면 훨씬 간편하다. 함수 마법사를 이용해서 통계학과 수학의 과목별 평균 점수를 구해보자. 계산된 함수값이 입력될 셀을 선택한다. 우선 통계학에 대한 평균 점수를 구하고 채우기 기능을 이용해서 수학의 평균 점수를 구하자. 함수 마법사를 사용하면 편리하다. 먼저 수식 탭의 함수 라이브러리 그룹에서 함수 삽입을 클릭하면 그림 오의 십이와 같이 함수 마법사 대화 상자의 화면에 표시된다. 먼저 대화 상자에서 사용하고자 하는 함수 범주를 범주 선택에서 선택하고 구체적인 함수 이름을 함수 선택 목록에서 선택한 후 확인을 클릭한다. 각, 각 과목별 평균 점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average 함수를 사용해야 하는데 average 함수는 통계 함수 범주 내에서 찾을 수 있다. 다음 단계로 함수가 구체적으로 적용될 범위를 지정해주는 절차가 뒤따른다. 사용자는 선택한 함수에 필요한 각각의 인수를 직접 기입할 수 있고 함수의 인수로 사용될 셀의 범위를 직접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설정할 수 있다. 이때 마우스로 선택된 셀의 영역은 주위가 점선으로 표시된다. 이 예에서는 통계학에 대한 점수가 비이로부터 비삼십일까지의 셀에 입력되기 되어 있기 때문에 비이, 비삼십일로 직접 입력하거나 해당 셀 범위를 마우스로 지정한다. 오의 십삼. 인수를 올바르게 지정했는지 검토한 후 확인을 클릭한다. 수학에 대한 평균 점수는 채우기 기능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 엑셀을 사용한 데이터 처리 예. 엑셀을 이용하면 주어진 데이터에 대해서 다양한 통계량들을 쉽게 구할 수 있다. 여기에서는 통계학과 수학 과목의 시험 점수 데이터에 대하여 기술 통계량들을 구하는 과정을 살펴보자. 기술 통계량이란 데이터의 전반적인 분포 형태와 특성을 쉽게 파악하기 위한 목적으로 데이터를 정리 요약하는 방법을 말한다. 앞에서 제시한 성적 데이터를 가지고 기술 통계량을 구하는 과정에 대하여 알아보자.
먼저 데이터에 대한 통계 분석을 위해서는 데이터 탭의 분석 그룹의 데이터 분석을 이용해야 한다. 엑셀에서 제공하는 데이터 분석 도구는 분산 분석, 상관 분석, 기술 통계 분석, 이동 평균법, 지수 평활법, 히스토그램, 난수 생성, 순위와 백분율, 회귀 분석, T 검정, 표본 추출 등으로 거의 모든 기초적인 통계 분석을 할 수 있다. 만약 데이터 탭에서 분석, 데이터 분석이 나타나지 않으면 파일 메뉴를 클릭한 후 옵션 메뉴에서 추가 기능을 선택하여 분석 도구를 선택한다. 그림 오의 십오. 여기서는 먼저 기술 통계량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고 다른 통계 분석법에 대해서는 추후에 자세하게 다룬다. 데이터 탭을 클릭하고 분석 그룹 메뉴에서 데이터 분석을 선택한다. 데이터 분석을 선택하면 그림 오의 십육과 같은 대화 상자가 나타난다. 분석 도구 중에서 기술 통계법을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하면 그림 오의 십칠과 같은 기술 통계법 대화 상자가 나타난다. 여기서 입력 범위라는 분석될 데이터가 있는 영역을 표시하는 것으로 데이터 영역을 마우스로 선택하면 자동으로 입력 범위란에 채워진다. 만약 첫 행이 변수의 이름인 경우에는 첫 행까지 데이터 영역으로 설정한 후 첫째 행 이름표 사용을 선택하면 결과를 이해하는 데 편리하다. 다음으로 요약 통계량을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한다. 그림 오의 십팔은 통계학과 수학 성적 데이터에 대해서 데이터 분석 도구의 기술 통계법을 선택하여 요약 통계량들을 구한 결과이다. 각 과목 점수에 대하여 평균, 표준 오차, 중간, 중앙값, 최빈값, 표준 편차, 분산 등과 같은 데이터의 요약 통계량들을 쉽게 구할 수 있다. 여기에서 표준 오차는 주로 모평균에 대한 신뢰 구간이나 가설 검증에 사용되는데 표본의 크기를 n이라고 하고 표본 표준 편차를 s라고 하면 루트 n분의 s로 정의된다. 한편 제시된 기술 통계량들은 엑셀의 함수 기능을 이용하여 마찬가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그림 오의 십구는 통계학 시험 점수 데이터에 대해서 엑셀 함수 기능을 이용해서 구한 기술 통계량들이다.